쏙쏙 한국어어휘왕 TOPIK 일 초급 이 급 사십일 일차. 울음, 울음. 움직이다, 움직이다. 웃음, 웃음. 원하다, 원하다. 월급, 월급. 위쪽, 위쪽. 위치, 위치. 위험, 위험. 유리, 유리. 유치원, 유치원. 유학, 유학. 유학생, 유학생. 유행, 유행. 육교, 육교. 윷놀이, 윷놀이. 음료, 음료. 음식점, 음식점. 음악가, 음악가. 의미, 의미. 이, 이. 이거, 이거. 이곳, 이곳. 이기다, 이기다. 이날, 이날. 이때, 이때. 이렇다, 이렇다. 이르다, 이르다. 이마, 이마. 이미, 이미. 이분, 이분.